동두천시의 한 유흥업소에서 둔기를 든 일당이 난동을 부리고 도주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동두천 조직폭력배의 일원으로 알려진 이들은 방역조치 강화로 밤늦게 유흥업소들이 영업을 하지 않는 것에 화가 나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정부시가 경기도 치과 주치의 사업을 실시합니다. 초등학교 사, 오 학년과 만 십 세에서 십일 세 학교 밖 청소년들은 지정된 치과에서 구강검진과 치석 제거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반려동물 천오백만 시대에 맞춰 동물 복지 정책을 추진합니다. 이를 위해 시는 관련 조례를 제정할 계획입니다.
전국 지방의회 최초 분원인 경기도의회 북부 분원의 운영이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간 의정활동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문경희 경기도의회 부의장에게서 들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나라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동두천시의 유흥업소에서 둔기를 든 일당이 난동을 부리고 도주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이십일일 새벽 두 시쯤 동두천시 보산동의 한 유흥업소에서 종업원을 폭행하고 유리문을 부수는 등의 행패를 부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업소 종업원의 신고를 받고 현장에 출동했지만 남성들은 모두 도주한 뒤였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동두천 지역의 조직폭력배와 연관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방역조치 강화로 밤늦게 유흥업소들이 영업을 하지 않는 것에 화가 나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은 범행 현장 인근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해 남성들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의 경기도 소식을 전해드리는 주간 경기도 시간입니다. 디엠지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렛츠 디엠지 평화예술제가 개막했습니다. 행사 일환으로 열린 디엠지 포럼에서는 한반도 평화 실현을 위한 경기 평화선언문이 채택됐습니다.
또 저출산 시대를 맞아 지자체별로 다양한 출산 지원 정책이 시도되고 있는 가운데 포천에 공공산후조리원이 신설되는 등 경기도의 출산 지원 정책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주간 경기도 김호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일일과 이십이일 양일간 열렸던 디엠지 포럼에서는 남북 평화협력과 디엠지의 평화적 활용 방안이 화두였습니다. 뜨거웠던 토론장은 경기 평화선언문 채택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한반도 평화 정착과 공동 번영을 위해 소통과 협력을 토대로 새로운 미래 비전을 마련해야 한다는 데 뜻을 함께했습니다. 또 대북 협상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의 필요성과 평화협력 사업 활성화를 위한 지방정부와 민간의 역할 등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경기도는 포럼에서 나온 의견을 적극 반영해 디엠지에서 시작된 평화가 한반도 전역은 물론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북부 지역 출산 가정을 위해 포천에 공공산후조리원이 건립됩니다. 여주에 이은 경기도 내 두 번째로 건립되는 포천 공공산후조리원은 당초 십삼 인실 규모였지만 여주 공공산후조리원에 대한 높은 관심으로 이십 인실로 확대됐습니다. 경기도 공공산후조리원은 이용요금이 이 주 기준 백육십팔만 원으로 민간 산후조리원의 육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또 산모를 위한 조리교실과 임산부와 영유아 운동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이천십구 년부터 출생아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산후조리비를 지급하는 등 다양한 출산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허가를 받지 않고 산지를 무단 훼손한 불법 개발업자들이 경기도 단속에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은 지난 삼월 십오일부터 사월 구일까지 의정부와 양주, 동두천 등 세 개 지역 산지에 대한 현장 단속을 벌여 무단 훼손 스무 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훼손된 산지는 이만 오천 제곱미터, 축구장 면적의 삼 점 오 배 규모에 이릅니다. 위반 내용으로는 불법 시설물 설치 열한 건, 농경지 불법 조성 네 건, 임야를 용도외 사용 세 건, 불법 절도와 무단 용도 변경이 각각 한 건이었습니다. 특사경은 적발된 스무 건을 검찰에 송치하고 해당 시군에 원상 회복을 통보했습니다. 온라인 원격 수업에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 학생들을 위해 디지털 교육이 확대됩니다. 경기도는 당초 교육 대상을 예비 초등생과 초등 일, 이 학년으로 정했지만 저학년일수록 학습 격차가 크다는 실태 조사에 따라 삼 학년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교육 대상은 교육복지 투자 우선지역 열한 개 학교 천사십 명입니다. 해당 학생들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구월까지 전문 강사를 통해 태블릿 피씨 등 개인 학습기기 활용 방법과 줌 등 원격 수업 프로그램 사용법을 배우게 됩니다. 또 경기 함께 놀자와 인공지능 수학 탐험대 등 온라인 학습 사이트와 학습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경기도 공공배달앱인 배달특급이 공공배달앱 가운데 최초로 누적 거래액 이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비스를 실시한 배달특급은 출시 오 개월 만에 누적 거래액 이백억 원을 넘어서며 배달 시장에 안착하게 됐습니다. 배달특급은 지난 삼월 누적 매출 백억 원을 달성했으며 한 달가량 빠른 속도로 이백억 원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이처럼 배달특급의 누적 거래액이 늘어난 것은 서비스 지역이 확대됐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배달특급은 현재 연천과 김포, 수원과 이천 등 열두 개 지역에서 서비스 중이며 올해 스물여덟 개 지자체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 과태료가 승용차 기준 일반 도로의 세 배로 인상됐습니다. 이후 약 열흘이 지났는데요.
지자체 단속에도 불구하고 학교 앞에선 여전히 불법 주정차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인천 부평구의 한 초등학교. 정문 앞 어린이 보호구역에 차들이 주차돼 있습니다. 계양구에서도 초등학교 앞 도로에 주차한 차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어린이 보호구역 표시 바로 옆에 버젓이 불법 주정차한 차량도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불법 주정차할 경우 경고장과 함께 과태료가 부과되고 단속된 차량은 즉시 견인될 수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는 개정 도로교통법 시행에 따라 과태료가 인상돼 승용차의 경우 일반 도로의 세 배인 과태료 십이만 원이, 승합차는 십삼만 원이 부과됩니다. 단속 규정이 강화됐지만 학교 앞에서는 여전히 불법 주정차한 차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집에 지금 갔다 왔다니까 운행하고 지금 잠깐 화장실 가느라고. 그 오줌 여기서 싸?
취재진이 불법 주정차임을 알리자 이를 무시하듯 창문을 올리는 운전자도 있습니다. 불법 주정차한 거 아세요? 창문을 닫은 운전자에게 재차 불법 주정차임을 알리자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여기 불법 주정차면
는 아까 말씀드린 전 혹시 지금 시동 껐어요? 지금 이거 주정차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주정차 자체가 안 되세요, 여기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굉장히 주정차거든요?
아, 여기가 지금 불법 주정차 자체가.
지금 다시 치지 마세요.
지자체 단속반이 매일 학교 앞에서 집중 단속을 벌이고 있지만 불법 주정차를 뿌리 뽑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단속된 차 앞에 다시 주차를 하거나 이럴 때는 이제 어떤 분들께서는 아, 왜 내 차만 단속됐지? 왜 다른 차는 안 했어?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애로사항이 있긴 합니다.
오는 칠월부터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노상 주차장이 폐지되고 시월부터는 모든 어린이 보호구역이 불법 주정차 금지구역으로 지정될 예정. 점차 단속 규정은 강화되고 있지만 일부 운전자들의 무책임함 속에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진재입니다.
전국 지방의회 최초로 분원인 경기도의회 북부분원이 어느덧 운영 한 달을 보냈습니다.
그간 의정활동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문경희 경기도의회 부의장과 이야기 나눠보죠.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남양주 출신 경기도의회 부의장 겸 북부분원 신설 추진위원장을 맡고 있는 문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북부분원이 설치 개소한 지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간 주목할 만한 성과 있었을까요?
네네. 지난 사월 십구일 말씀하신 대로 경기도의회 북부 분원이 개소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북부 지역의 그 의회 활동 등이 분원에서 이루어졌고, 그러니까 의회 접근성도 강화되고, 궁극적으로는 남북부 균형 발전을 이루는 데 보탬이 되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어떤 활동이 있었냐면 개소식 직후에 바로 건설교통위원회가 추경 예산 심의를 분원에서 어, 시행했습니다. 어, 보통 의회 업무 보고를 하거나 예산 심의를 할 때면 그 북부 쪽에 있는 공무원들이 모두 다 짐을 싸서 남부로 와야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럴 필요가 없었죠. 보통 통상적으로 왕복 시간만 서너 시간이 걸리거든요. 출장을 위해서는. 그래서 행정 효율성 또한 높일 수 있다라는 게 입증되었어요. 또 무엇보다 어, 북부 주민들께서 먼 수원까지 왕복하실 필요 없게끔 바로 옆에 있는 북부 분원을 통해서 민원 건의도 하고 집행부 공무원분들도 만날 수 있어서 여러 가지로 어, 편의성이 입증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도민 행정 편의와 함께 의정력 낭비 최소화도 북부분원 필요성 중 하나였는데 어떻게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네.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거하고 연관되어 있는데 경기도 북부청사 및 북부 지역에는 교육청도 함께 있어요. 그래서 행정사무감사, 또 예산안 심의, 조례 및 규칙 재개정 등의 의회 고유 업무를 당연히 북부 지역에서 관련 상임위 집행부와 함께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떨어진 수원의회가 아닌 북부 분원에서 함으로써 관계 공무원이 관계 공무원의 업무 효율성은 크게 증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건설교통위원회에서 추경 예산을 심의하면서 그것이 입증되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어, 모든 의회 일정에 맞춰서 행정집행부 공무원들이 그 집행부가 어디에 위치해 있나 상관없이 이동을 했어야 했는데 이제 북부 쪽에 근거지를 둔 집행부는 굳이 먼 원거리까지 이동할 필요가 없게 되어서 행정 효율성 그리고 주민들에 대한 그 행정, 의회 행정 서비스도 훨씬 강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반가운 소식이네요. 그리고 지금 운영체제에서 전담 인력을 더 확대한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설명해 주시죠.
예, 예. 현재는 경기도 북부청사 별관 오 층에 그 상임위 회의실 하나와 또 의원 직무 공간 및 민원 접견실 하나 이렇게 두 개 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북부 분원 운영 초기여서 어, 사실은 시행착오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전담 인력 지금은 한 명을 선발해서 배치할 예정을 하고 있는데 좀 더 어, 중장기 계획을 봐서는 이게 잘 어, 실효성 있게 운영이 된다면 어, 과 단위로 해서 어, 북부에 있는 우리 분원을 운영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중장기 계획까지 같이 세우고 있습니다.
예, 남북부 불균형 해소에 북부분원의 역할과 기여 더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문경희 경기도의회 부의장이었습니다.
의정부시가 경기도 치과 주치의 사업을 실시합니다. 이 사업은 경기도 내 초등학교 사, 오학년 재학생과 만 십 세에서 십일 세 학교 밖 청소년 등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이들은 관내 지정 치과 의료기관 쉰여덟 곳에서 구강검진과 치석 제거, 치아 홈 메우기 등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치료를 받기 원하는 학생들은 모바일 앱 덴티아이에 접속해 신청서를 작성한 뒤 원하는 치과로 전화 예약하면 됩니다.
의정부시가 반려동물 천오백만 시대에 맞춰 동물 복지 정책을 시행합니다. 시는 의정부시 반려동물 보호 및 복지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관련 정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조례에는 유기동물과 학대동물을 신속히 구조해 보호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유기동물 발생을 줄이기 위해 동물 등록 비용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길고양이의 중성화 수술을 지원해 개체수를 줄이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한편 의정부시는 지난달 녹양동에 반려견 놀이터를 만들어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저녁 여덟 시쯤 의정부의 한 원룸에서 부탄가스가 폭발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집안에 있던 스물여덟 살 남성이 뺨에 경미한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이 남성이 전기레인지 위에 가스버너를 올려두고 조리를 하다 전기레인지가 켜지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내몽골과 고비 사막발 황사가 또다시 들이닥쳤습니다. 외출하실 땐 보건 마스크를 꼭 쓰셔야 할 것 같은데요. 보건 마스크를 쓰지 않을 경우 미세먼지가 코와 기도에서 여과되지 않고 호흡기에 영향을 주고 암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외출 후엔 식염수로 코 안을 씻어주면 좋습니다. 또 물을 자주 마시는 것도 중금속의 혈중 농도를 낮추고 소변을 통해 배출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늘색은 옅은 파란색이라 다시 이름 짓는 게 좋겠어. Sky's not blue.